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는 이유.
내가 찾는 옷이 어딨는지 모르겠어요.
스스디 네오 슬라이딩 옷장 침대로 한 방에 해결!
와, 대박.
일 차 입고분 완판 이후 더욱 완벽하게 리뉴얼된 스스디 네오 슬라이딩 옷장 침대! 슈퍼싱글 사이즈의 침대 아래가 대형 옷장으로 변신! 내부 옷장 프레임이 강력한 스틸로 변경! 내구성이 더욱 좋아졌다고!
와, 이 정도면 붙박이장보다 더 많은 옷이 들어가겠는데?
옷장, 붙박이장, 드레스룸 다 필요 없어요! 침대 하나로 끝! 길고 넓은 옷장으로 긴 의류들도 구김없이 보관할 수 있고 하단 밑판으로 리빙박스, 캐리어들도 보기 쉽게 정리할 수 있다고! 스스디 정품 레일과 고퀄리티의 캐스터로 부드러운 움직임! 계단까지 깊은 수납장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해피인 나한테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!
다른.
지금 바로 스스디 네오 슬라이딩 옷장 침대를 확인해봐!
스스디는 용인과 인천에 쇼룸이 있어요. 놀러오세요.